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도 하고 또 합식도 할 겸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데리고 온 아이는 이제 크라슐라 종류에 속하는 선스타라는 다육이입니다. 제가 워낙 좋아하는 품종이다 보니까 정말 수년 전부터 저는 이런 크라슐라 별 모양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를 좋아했고요. 지금도 여전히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게 여름 내내 잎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원래 이제 여기에 밑에 있는 잎들이 하엽을 지면서 성장을 하는 다육이이기는 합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굉장히 빨리 되는 품종의 다육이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물을 주면서 키워야 하는 다육이에요. 특히나 이제 봄과 가을 성장기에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으로 하엽이 빨리 지기 때문에 목질화가 빨리 생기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별처럼 너무 예쁘지만 물을 너무 적게 주면서 키우면 목질화가 너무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목대들이 예쁘지가 않잖아요. 이제 좀 풍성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예쁜 다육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을 아끼지 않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 지나고 나서 잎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 제가 얼마 전에 농장에 간 김에 선스타가 예쁜 아이들이 괜찮은 아이들이 있길래 아, 이거 분갈이 해주는 김에 같이 이렇게 좀 합식도 하고 풍성하게 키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제가 선스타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선스타는 굉장히 품종이 튼튼하고요. 햇빛을 정말 잘 받으면 일주일 사이에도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드는 품종이고, 워낙 이제 목대가 목질화가 단단하게 되는 품종이어서 여러분들이 누구나 키우실 때에도 아주 아주 쉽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다 어렵다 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네, 충분히 크라슐라는 여러분들이 키우셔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종류로는 선스타, 언성, 희성, 뭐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다 비슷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름 동안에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이제 다육이 잎이 좀 많이 떨어지거나 아, 조금 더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하는 그런 그 다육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다육이일수록 지금 이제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육이 키우실 때 다육이가 통통해지지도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분갈이 주기를 좀 자주 해주시는 것도 사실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물이 드는 거는 이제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해주면 이제 이게 화분 안에 뿌리가 가득 차잖아요. 그럴 때 이제 다육이들이 조금 더 빠르게 물이 드는 거를 볼 수는 있지만 다육이 건강에는 사실 뭐 이렇게 좋은 거는 아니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에서 물도 잘 또 들거든요. 시즌에는. 그런 거를 생각하셨을 때 여름 동안에 잎도 많이 떨어지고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이런 아이들이 있다면 이번 가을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분갈이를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벌써 화분 안에 뿌리가 꽉 찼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은 한창 성장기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 동안에 물을 좀 많이 못 먹었던 상태였잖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실 이제 물 줘서 그렇게 뭐 말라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그래도 그동안에 화분 안에서 뿌리를 굉장히 잘 내리고 있었네요. 네, 이제 잎이 너무 빨리 좀 말라지고 해서 저는 사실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뿌리가 활착을 그동안에 잘 했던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화분에서 털어봤을 때 이렇게 뿌리가 막 왕성하게 화분 안에 꽉 차 있는 다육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뿌리가 별로 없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그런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건강 상태가 좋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에 있는 뿌리들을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새로운 흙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옮겨주시면 새 뿌리가 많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그만큼 충분한 물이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렇게 목질화가 오래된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얼굴 잘 맞춰가지고 제가 오늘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과 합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보시면 너무 예쁘죠? 제가 요거 추억 만들기 농장에 가서 6,000원 주고 사가지고 온 거예요. 한 포트에. 선스타가 그렇게 막 비싼 다육이는 아니지만 또 뭐 엄청 또 싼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딱 그 계절에 사지 않으면 또 이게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스타는 저는 사실 많이 키우고 있어도 또 키우는 품종 중에 하나가 선스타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선스타가 잎을 좀 많이 떨궈내서 좀 휑한 그런 모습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본 김에 예쁜 아이들 같이 합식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잘 정리해서 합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전에 썼던 화분인데요. 이제 그 뜨거운 물로 한번 살균하고 다시 재활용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키웠던 이 선스타가 키가 조금 컸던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를 좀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키가 작은 아이들을 가장자리로 제가 포개서 심도록 할게요. 이렇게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은 사실 정말 예쁜 모양을 만들어서 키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치 꽃꽂이를 하듯이 예쁘게 모양을 잘 만들어 주시는 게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런 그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서 예쁘지 않은 아이들은 목대를 뭐 많이 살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분갈이 해주실 때 이렇게 목대는 안쪽으로 네, 깊이 좀 넣어서 심어주시면 훨씬 더 네, 목질화된 부분들이 좀 안 보이니까 예쁘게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목질화가 되어서 목대가 길어지는 것도 예쁘지만 너무 보기 싫은 아이들은 이렇게 좀 더 안쪽으로 넣어서 여러분들이 심어주셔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크라슐라를 이렇게 또 합식을 해서 네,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선스타를 예쁘게 잘 키우기 위해서는 배양토 분갈이 해주실 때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조금 더 상토를 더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영양성분이 없는 흙에서는 목질화가 또 빨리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또 물을 줬을 때 물 빠짐이 또 너무 빨라지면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으니까 크라슐라는 물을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 또 물을 풍성하게 많이 줘야 잎이 빨리 하엽이 지는 거를 또 막을 수가 있고 잎장도 통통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선스타는 이제 가을 햇살에 아주 아주 예뻐지는 시기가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참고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예쁜 모습이지만 제가 가을 햇살에 정말 예쁘게, 네, 물드는 또 선스타의 모습은 여러분들에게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제가 키우고 있는 선스타, 네, 요것도 정말 빨갰던 아이인데요. 지금은 색이 많이 빠져 있어요. 요 아이도 화분에서 꺼내서 같이 합식을 해줄까 생각을 했는데, 아, 요거는 또 요거대로 매력 있게, 네, 또 예쁘게 키워도, 네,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갈이는 한번 해주고, 네, 밖으로 나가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분갈이를 해준다고 해서 꼭 다른 화분으로 옮겨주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 안에 있는 흙을 또 새롭게 바꿔만 주시더라도 또 충분히 건강하게 또 다육이는 자랄 수가 있으니까 뭐 크기 변함없이, 네, 분갈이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 선스타는 이제 노숙하러 나갈, 네, 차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뭐 곧바로 나가야 되겠는데요. 이제 비 소식만 조금, 네, 감안해서 밖으로 내보내야 되겠어요. 아, 오늘은 이렇게 선스타와 함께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